안녕하세요. <laughs> 맨발 걷기 후 발가락 골절 부상으로 기부스를 하고 <laughs> 제자리 맨발 어싱을 한지 어제는 쉬었고요. 음, 오늘 이틀차 됩니다. <laughs> 어제 쉰 것은 다리가 좀 많이 부어가지고 통기부스를 하고 있으면 예, 붓는다고 하더라고요. 많이 저리고 막 쥐도 나고 그래가지고 어제는 하루 종일 그냥 누워 있었습니다. 그 전날 너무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예, 그래서 오늘 아침에 새벽에 자다가 또 자, 다리에 쥐가 엄청 세게 나가지고 한 여섯 시쯤 일어나서 계속 다리 풀어, 풀어주고, 아, 그러다가 이제 밥 먹고 점심 돼서 지금이 영상 이 도예요. 근데 체감 온도가 조금 있어요. 그래도 오늘은 제자리 어싱을 좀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또 챙겨 입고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처음 제자리 어싱 했을 때 그때도 영상 오 도긴 했지만 생각보다 추웠거든요. 조금 길게 하면 감기 걸리겠다 할 정도로 추웠어요. 어, 지금은 그때만큼 보다 더 춥고 이, 이러고 있다가 머리가 갑자기 띵 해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제 몸 안에 한기가 가득 차 있다라는 거거든요. 띵 하기 전에 어싱을 중단하고 조금 있, 조금 있, 있다가 다시 또 어싱을 하고 그렇게 한번 시도를 해 볼 생각입니다. 제자리에서 이렇게 어싱을 해서 제 몸 안에 정전기를 빼주는 그런 게 무슨 효과가 있을까 집에서 곰곰이 생각했거든요. 왜냐면은 제 몸 안에 정전기가 얼마나 있는지도 모르겠고 또 그게 어떻게 빠져나가는지도 모르겠고 빠져나감으로 인해서 제 몸 안에 어떤 또 이로운 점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서 제가 전-, 전기 테스터기? <laughs> 그런 거 하나 구매했어요. 다음 주에 올 텐데 조금 기대가 됩니다. 현재 제 몸 안에 활성산소로 인한 정전기가 얼마나 있는지, 그 다음에 맨발걷기 어싱을 통해서 이 활성산소 정전기가 얼-, 어떻게 얼마나 빠져나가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 그 측정을 해보면서 어싱을 하면 훨씬 더 그 막연하지 않고 도움이 되겠다, 그렇게 생각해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단지 안에 이렇게 정원에서 <laughs> 이렇게 있으니까 좋아요. 왜냐면 어르, 어제는 하루 종일 꼼짝없이 그 방 안에만 있었잖아요. 너무 답답하고 와, 우울함에 극치를 달렸습니다. 그래서 책을 봐도 우울한 마음이 조금 가시질 않고 계속 어, 지하 땅굴을 파고 막 들어가는 느낌이었어요. 왜냐하면 몸이 불편하니까 아이들하고 놀아줄 수도 없고, 또 이동을 많이 하면 이 다리가 붓고 또 쥐까지 나는 현상이 일어나서 아, 이거 정말 답답하고 어, 이루 말할 수 없이 우울하고 불안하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나와서 이렇게 조금이라도 어싱하면서 이 찬바람 좀 쐬니까 나가면은 많이 춥겠다 그 생각을 하고 나오긴 했지만, 아, 마음이 우울한 상태에서 나오니까 이 바람도 그렇게 차갑게 느껴지지도 않고, 지금 이제 가장 따뜻할 때 지금 제가 나와서 영상 이 도거든요. 땅바닥의 기온은 영하 한 사, 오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기분이 많이 좀 상쾌해지는 느낌이에요. 추워도. 예. 그래서 겨울철 맨발걷기 어, 다들 지금 걱정이시고 중도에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줄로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영상을 올리면 그 콘텐츠들이 읽히는 속도나 네, 클릭수 그런 것들을 측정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걸 보면 이렇게 날씨가 확 떨어져, 날씨 온도가 이제 확 떨어져서 그 다음부터 이 많은 분들이 맨발걷기 어싱을 포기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 그 날씨가 좋고 따뜻했을 때는 제 영상을 보면서 이렇게 많이 어싱을 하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또 다른 분들 영상들도 보면 어? 생각보다 그 조회수가 옛날보다 많이 떨어진다. 지금 갑자기 추워져서 맨발 걷기를 중도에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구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 맨발 걷기는 제가 다쳐서 하다가 안 해보니까 한 이, 삼 일만 맨발 걷기를 하지 않아도 몸이 다시 예전에 안 좋아졌던 때로 돌아가더라고요. 그게 이제 몸, 우리 몸은 계속 유기적으로 움직이고 그 안에서 혈액 활동이 계속 이루어지고 우-, 숨을 계속 쉬고 있으니까 몸 안에 활성산소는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순간에도 계속 일어날 거잖아요. 그런데 그 활성산소가 가득 차는 그 순간은 뭐 하루 이틀이면 몸 안에 정전기 같은 활성산소가 가득 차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이 핏줄, 뭐 혈관 사이에 어떤 이끼가 끼고 그 다음에 뒷목이 뻣뻣하고 두통이 오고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맨발 걷기를 엄청 열심히 하다 하더라도 이렇게 며칠 동안 안 해버리면 다시 예전의 몸으로 돌아가기 십상이다. 춥지만 어떤 방법을 고안하셔서 짧게 짧게 맨발 걷기를 하셔라. 계속 제가 그렇게 말씀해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 제가 지금 오늘 억지로 추운데도 억지로 나와서 제자리 어싱이라도 하는 것은 어제 몸이 상당히 안 좋아서, 그 안 좋은 거는 뭐 어떤 질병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찌뿌둥하고 움직이는 게 이제 한계가 있고 다리에 통기부스를 하고 있다 보니까 상당히 그 이동에 제약이 있어요. 자꾸 이렇게 움직여 줌으로 인해서 그 면역력이나 그런 것들을 확보할 수 있는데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활동성이 떨어지고 당연히 그냥 몸이 축 처지죠. 그러면은 계속 누워만 있게 되고 당연히 목 뒤나 그 다음에 두통 이런 것들이 올 수가 있는 거죠. 목 뒤가 아프거나. 그래서 조금이라도 좀 활동하자 이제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나와서 어싱을 하고 있는데, 와, 기분이 너무 상쾌하고 이게 바람이 차지만 찬 기운마저도 이 상쾌한 기분이 이 찬 기운을 날려버리는 그런 느낌? 십 분 정도 어싱을 했는데 제 발 상태를 보시면 음, 지난번 여기에 약간 파라, 파라 아닌가? <laughs> 지난번처럼 막 갑자기 막 파래지거나 그러진 않네요. 어, 이렇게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근데 이십 분까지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어, 이 한기가 제 몸 안에 많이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원래 한 십 분 정도 지나면 몸 안에 한기가 조금 올라오고, 근데 머리도 살짝 띵 하는 느낌이 들거든요.